예정했던 말똥가리 방생이 한 2주 정도 늦어졌습니다. 한동안 제주 지역에 비가 그치지 않고 계속 내린 터라 적정 날씨를 맞추지 못했었어요. 구조된 지 한 달이 조금 더 지났는데 이번 주말에 드디어 이 녀석을 내보내주기로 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이 친구도 가능하면 보내주고 싶었는데 아직은 비행능력 상태가 좋지 못해서 더 지내기로 했습니다. 확실히 구조 초기와 비교하면 힘이 많이 좋아졌는데요. 이젠 혹여나 발톱에 찝히면 상당히 고통스러울 정도인데 저도 이때는 꽤 조심하는 편이에요. 방생 때는 흉근 수치를 평소보다 높게 만들어서 보내고요. 야생에서 다시 살아있는 먹잇감을 사냥하며 적응을 해야 하는데 그 기간 동안에 충분한 에너지를 위해 먹이를 잔뜩 먹여요.
980. 좀 가벼운데?
확실히 다른 맹금류랑 다르게 말똥가리는 꽤나 협조적인데요. 제 입장에서는 편하지만 겁이 많은 동물이라 빨리 끝내줘야 해요. 해외로 날아가는 철새이기만큼 가락지 착용은 필수인데요. 가락지에 등록된 번호는 국내외 연구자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가락지는 고유 번호가 있고 여러 크기가 있는데요. 너무 헐렁하지도 끼지도 않는 크기를 선별해서 씁니다. 포획을 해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 가장 저렴한 조사 방법이에요.
110이 맞는 건데
그 다음은 신체 계측을 하고요. 같은 종이라도 연령, 계절 등에 따라 계측 자료가 다를 수 있어서 야생조류가 구조나 포획되었을 시에는 항상 하고 있습니다.
390,
자료가 쌓일수록 신뢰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부리 길이를 재고 있고요. 부리 길이는 기부 맨 안쪽부터 부리 끝까지를 측정합니다. 맹금류는 보통 부리 끝이 휘어서 고개를 뜨기 편한 부리 구조인데요.
30,
큰 분류군이나 종에 따라서 부리의 길이나 모양이 미묘하게 다릅니다.
30으로 해. 응.
보통 매나 황조롱이 같은 매과에 해당되는 새들은 윗부리 안쪽에 또 이빨 형태의 돌기가 있는데요. 말똥가리 같은 수리과 새들은 이런 돌기가 없이 매끈합니다.
82.6. 난막만 한번 재볼까? 그분 계신가? 커피 드시라 그러지.
난막은 일부 새들의 부리 기부 윗부분을 덮는 연한 피부 조직인데
난막 10.1.
보통 그 부위에 콧구멍이 있어요. 사람으로 치면 코랑 비슷하달까요?
아니, 그냥 해보는 거야.
평소에는 잘 측정하지 않는 부리폭도 측정한다고 합니다. 양 날개폭도 당연히 측정하고요. 이렇게 보니까 생각 이상으로 많이 크네요.
110. 눈이 따라가는 모양이 눈 이상.
이렇게 멋진 애가 왜 내 앞에서만 닭이 돼버릴까?
잘해야지 하다가 발톱에.
계측과 가락지 착용은 끝났고요. 보통 한두 번 비행훈련을 시키기도 하는데 이 개체는 굳이 그럴 필요도 없을 정도로 몸 상태가 건강해서 잘 먹여 힘만 잘 쓸 수 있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일단은 다시 보호장에 두고 주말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광장에 이것저것 식재한다고 상당히 어지러운데요. 오늘 역에서 말똥가리를 날려보내기로 했습니다. 비행하는 모습이나 경로도 쉽게 관찰할 수 있고 맞바람을 받기 좋아서 날리기도 가장 최적이기도 해요. 간만에 미세먼지도 없고 날씨도 매우 시원합니다. 이 친구도 그동안 많이 답답했을 거예요. 새들의 방생은 보통 아침이나 오전 시간대에 진행하는데 저희 소장님 이야기로는 새들의 하루 활동 시작 시기에 동료 새들을 만나기도 가장 수월하기도 하고 방생 이후 가장 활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이 길게 확보돼서 되도록 해가 가장 높게 뜨기 전에 방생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오른쪽 발의 가락지도 잘 착용이 되었고요. 공원에 오는 새들은 대부분 영구장애로 오는 새가 많아서 이렇게 방생할 수 있는 게 가장 최고의 시나리오이기도 합니다. 제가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오늘 나가는 걸 아는 건지 오늘은 유난히 벽을 붙잡고 다니는 경우가 많네요. 항상 이렇게 안겨있을 때마다 이런 표정을 짓는데 이게 말똥가리가 겁을 먹고 심하게 경계하고 있는 뜻이에요. 사람을 경계한다는 건 아무래도 방생하기 좋은 뜻이기도 하죠.
조금 이따 날아갈 거예요. 얘 지금 긴장해가지고.
안녕. 우와, 진짜 자유.